테스트 이 강의 이 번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음, 심사자가 예, adjudicator라고 하죠. 예, was through가 끝나다, 끝내다 이런 뜻인데 나를 비판하는 것을 끝냈을 때 예, 그리고 어, I was in the car, 내가 이 차에 음, 있었을 때. 그래서 when에서 시작되는 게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거네요. 예, 엄마가 나에게 물었습니다. 자, 나에게 뭐뭐인지 아닌지를 예, 물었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if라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셔야 되고요. I still wanted to play my concerto for the same judge later in the second round. 나중에 있을 두 번째 라운드에서 그 같은 심사자를 위해 나의 협주곡을 연주하기 원하는지 아닌지를 물어봤다는 거죠. 심사 첫 번째 라운드에서 이제 심사를 들었는데 예, 혹평을 받은 거죠. 비난, 비평, 아무튼 안 좋은 평을 들었는데 그 심사자 앞에서 또 연주할 건가를 물어봤다는 거죠. I couldn't think of any reason why I wouldn't. 예, wouldn't play겠죠. Wouldn't play my concerto가 있었는데 예, 생략되고 wouldn't만 쓴 거죠. 근데 협주곡을 연주 안 할 이유를 생각할 수 없었다. 하겠다는 거죠. 예. 비록 뭐뭐이지만 as much as the judge put me down. 예. 음, 그 심사자가 음, 나를 이렇게 깎아내렸지만 there was no way. 예. 또 이런 예, 방법은 없었다는 건데 어떤 방법이냐면 I was going to throw, throw away, 내가 예, 그 던져버릴 예, 그럴 방법은 없었다는 거죠. 음, 나의 모든 노력과 준비를, 내가 준비하고 노력한 게 있는데 이걸 그냥 안 하고 포기하고 예, 던져버리고 음, 그럴 음, 어떤 방법이 없었다는 거죠. 음, 그럴 순 없었다. I would simply go back. 나는 그냥 단지 다시 돌아가서 나의 협주곡을 연주했어요. 그 나머지 청중들, 청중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나 자신을 위해서. 어, 아, 이게 그 동격이라기보단 부연 설명으로 보셔야겠네요. 네. After a while, 예, 잠시 후에 내가 나의 두 번째 협주곡을 끝내고 음, 인사를 했을 때 I felt good inside. 예, 안에서 좋은 게 느껴졌다는 거죠.
I was happy with my performance. 예, 내 연주에 행복했고, although the judge still gave me criticism. 예, 그 심사자가 나를 여전히 비난을 했지만, 비평을 했지만, I smiled. 예, 나는 웃고 있었어. Through the entire adjudication. 예, 심사평 내내 웃고 있었다는 거죠. I was so pleased. I 대놓고 나오고 있죠. 만족스러웠다고요. 매우. 예, 내 태도의 변화에 있어서 나는 깨달았습니다. Achieved true success. 진정한 성공을 이루었다고. I gained the rewarding gift of musical maturity. 음악적 성숙이라는 보람된 선물을 얻은 거죠. 어, to play for oneself. 아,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음, 나 자신을 위해, 스스로를 위해 연주하는 연주하는 것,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기보다는 예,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보셔야겠고요. 예, not to please someone else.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인데 부정으로 예, 쓰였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스스로를 위해 연주하는 음악적 성숙이라는 예, 보람된 어떤 선물을 얻었다는 거죠. 예. 즉 이 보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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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적 성숙이라는 이 가치 있는 선물은 즉 뭐예요? 요거 얘기하는 거죠. 어, 즉 나 자신을 위해서 연주하는 거지 예, 다른 사람을 위해서 연주하는 것이 아니다. 예, 라고 부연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굳이 여기서 시험 문제가 나온다면 순서 배열 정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끊어주시고 여기도 끊어주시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순서 배열 좀 봐주시고요. 문법적인 것도 좀 짚고 가시면 음, 부사절이 좀 많이 나왔는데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어, 때를 나타내는 예, 접속사 when, 여기는 이제 명사절 if가 쓰였죠. 예, 여기는 이게 이제 관계 부사 why가 쓰였고요. 그리고 이 녀석도 양보를 나타내는 이 부사절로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사실은 way, how 이렇게 있는 건데 way랑 how는 같이 쓰지 않잖아요. 그래서 예, 저렇게 no way만 나와 있고 당연히 뒤에 문장은 완전해야 되고요. 음, 부사절 쓰이고 있고 예, 연구를 나타내는 부사절. 그다음에 예, 명사절 that. 그 뒤에 문장은 완전해야 되죠. 음, 그리고 여기 to부정사가 다르게 쓰였다는 것까지 챙겨봐 주세요.